안녕하세요. 제16회 떡한과페스티벌 온라인 떡한과페스티벌 경연대회 일반부에 참가하게 된 김민주입니다.
서경화, 첫 번째 작품은 국화꽃 채소과는 유밀과에 속하며 밀가루를 주재료로 하여 색을 내는 부재료를 넣고 반죽하여 밀대로 밀어 가위집을 내어 겹쳐 돌돌 말아 국화꽃 모양을 만들어 기름에 튀겨 집청하는 음식입니다.
두 번째 작품인 망개떡은 지역 향토 음식으로서 맵쌀가루를 반죽하여 밀대로 밀어 정사각형으로 잘라 팥앙금을 넣고 망개잎을 싸서 만든 음식으로, 이번에는 기존의 예쁜 모양을 더불어 식감을 더 살리기 위해 여러 색을 내어서 만들었습니다.
국화꽃 채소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량의 밀가루와 전분가루, 소금을 섞은 밀가루 양을 고운 체에 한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운 체에 내린 밀가루를 4등분으로 나누어 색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색깔을 나는 지장 가루를 넣어서 색깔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를 조금씩 넣어 주셔야 됩니다. 한꺼번에 다 넣으시면 질기를 구별할 수 없기 때문에 한 스푼씩 넣어가면서 질기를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을 낸 밀가루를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랩이나 비닐에 씌워서 30분간 숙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30분이 지난 반죽을 밀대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의 대기는 좀 된 듯 해야 서로 반죽이 붙지 않습니다. 모양을 만들 때 붙어버리면 튀길 때도 붙어서 나중에 예쁜 모양이 나오지 않습니다. 0.2cm가 되도록 일정한 두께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밀대로 밀은 반죽은 1.5cm 정도의 너비로 성형해 주시면 됩니다. 성형된 반죽은 0.2에서 0.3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칼집을 넣은 반죽을 돌돌 말아서 모양을 만듭니다. 이렇게 돌돌 말았는데 혹시 붙어있는 반죽이 있으면 이쑤시개로 이렇게 조금씩 펴주시면 이쁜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국화꽃 채소과를 튀길 때는 꽃 모양이 망가지지 않도록 100도씨의 불부터 서서히 익혀서 뜨기 시작하면 140도의 불에서 튀기면 됩니다. 처음에 넣을 때는 꽃 모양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불 조절을 잘 하셔야지 예쁜 색깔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100도씨에서 튀긴 국화꽃 채소과는 떠오르면 불을 140도까지 온도를 올려서 튀겨내시면 됩니다. 다 튀겨진 채소과는 기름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름기를 뺀 채소과를 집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앙증맞은 크기에 알록달록한 색깔도 너무 예쁘고 달달하고 바삭한 채소과가 완성되었습니다. 채소과는 튀기고 나서 집청을 할 때 기름을 완전히 빼주어야 이렇게 윤기가 나는 채소과가 만들어집니다.
이번에 만들 음식은 망개떡입니다. 소금을 넣은 맵쌀가루를 중간체에 내려줍니다.
이렇게 내려진 가루를 정리해서 세등분을 해줍니다. 이렇게 세등분 한 거를 지잔물과 딸기물, 크로렐라나 녹차가루 혹은 쑥가루로 색을 내어 이렇게 부어서 잘 섞어줍니다. 색을 이렇게 들인 걸 다시 한 번 더 중간체에 내려줍니다. 중간체에 이렇게 내려야지 색이 골고루 다 섞이지 않은 게 다 골고루 섞이게 됩니다. 중간체에 내린 후에는 물로 반죽을 해줍니다. 물을 부어서 반죽을 해줍니다. 반죽을 할 때는 이렇게 쥐어서 흐트러지지 않을 정도로만 반죽을 해주면 됩니다. 물로 반죽한 가루는 찜기에 찌기 위해서 가루를 넣어 뚜껑을 덮어서 이렇게 찜기에다가 올려줍니다. 찜기에 김이 오르면 15분간 쪄내어 줍니다. 15분이 지난 찜기를 열어보면 이렇게 쪄져 있습니다. 이렇게 쪄진 반죽을 살살살살 떼서 이렇게 치대어 줍니다. 빠르게 치대지 않으면 밀릴 때 잘 안 밀릴 수 있으니 얼른 치대어 줍니다. 밀대로 밀어진 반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밀어진 반죽은 떡칼로 일정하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진 반죽은 팥을 살짝 떠서 네 귀퉁이를 이렇게 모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망개떡이 모양이 되고요. 여기다가 망개잎을 이렇게 싸서 접시에다가 이렇게 놓아주면 됩니다. 망개떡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망개떡에 망개잎 향을 더욱 느끼고 싶다면 찜기에 2분 정도 쪄내어 더욱 향긋한 망개떡을 즐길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